쓸데없는 걱정을 줄이고 인생을 더 풍요롭게 사는 방법을 알려주는 책이에요. 책에서 강조하는 3가지 원칙을 소개해 드릴게요. 첫 번째는 하루 단위로 살아라. 미래를 미리 다 걱정하지 말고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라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, 걱정을 분석하라. 최악의 상황은 뭘까? 그럴 가능성이 얼마나 될까? 나는 지금 무엇을 할 수 있을까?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 대부분의 걱정은 다 쓸데없는 거라는 걸 깨닫게 되거든요. 그리고 세 번째, 할 일에 몰입해라. 걱정할 시간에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실천을 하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진다는 거예요. 여러분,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작은 실천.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우리 아이 얼마나 이뻐요. 건강하잖아요. 아이랑 따뜻하게 눈 맞추면서 대화하시고요. 안아주세요. 사랑한다고 한마디 하고요.